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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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게 이제 오늘 말씀은 물과 피와 성령의 증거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이제 우리 요한일서가 5장으로 되어 있는 아주 짧은 서신인데 그 주제는 사랑, 사랑 안에서의 사귐, 하나님과의 사귐, 또 사람과의 사귐. 사귐이라는 것은 결국 전체적인 신앙생활을 한마디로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그 내용 가운데서 이렇게 전체 내용을 보면 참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마귀와의 싸움이라든가 신앙 안에서 자라는 문제라든가 또 이단의 문제까지, 어떤 때는 그냥 사랑이라는 것에 대해서 깊이 묵상해보는 그런 시간도 있었는가 하면 어떤 경우는 굉장히 좀 복잡한 신학적인 문제라든가 또는 어떤 이단적인 문제에 대해서 생각한 적도 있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이 안에는 다 들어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 1서는 굉장히 짧은 서신이지만 거의 우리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갖춰야 될 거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 오늘 이제 이 말씀이 요한 1서의 말씀 가운데 제일 어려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라시라. 그런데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물로 임했다는 것은 무슨 뜻이며 물과 피로 임했다는 것은 무엇인가? 증언하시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증언하시는 이가 셋이니 곧 성령과 물과 피라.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물, 피, 성령, 또 이 셋이 하나라고 하는 뜻은 무엇인가? 이제 이 말씀 내용을 이 셋이 하나이니라, 여기에 이제 좀 집착을 하다 보면 이게 삼위일체를 뜻하는 거다, 이렇게 해석하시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 이유는 킹 제임스 번역이라는 번역이 있는데 1611년에 이제 영국의 제임스 1세가 스코틀랜드에 있던 그 왕이 영국을 자기들이 지배하게 되면서 성경을 번역해서 아주 잘 번역한 성경이 킹 제임스 성경 번역입니다. 근데 킹 제임스 번역은 영어로 번역된 최초의 성경이에요. 영어로. 그전에는 영어로 번역이 안 됐나? 안 됐습니다. 독일어로 영어를 처음 번역한 사람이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나서 이제 마틴 루터가 독일어로 영어로 번역을 했고, 그전에는 그럼 성경은 어떻게 됐어? 그전에는 라틴어, 이탈리아의 라틴어로만 되었습니다. 로마 제국이니까. 그리고 번역을 하면 다 죽였습니다. 어디 함부로 성경을 갖다 네가 함부로 다른 나라 말로 번역해. 다 라틴어만 배워서 라틴어로 성경을 읽을 수만 있고, 라틴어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신부님이 가르쳐주니까 그걸 그냥 들으면 된다. 이렇게 해서 Vulgate, 불가타라고 하는 라틴어 번역만 있었고, 다른 언어로 번역하면 그 당시에는 그게 사형에 해당되는 무서운 죄였습니다. 그러다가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이제 막 성경이 번역되기 시작했죠. 성경이 번역되기 시작하면서 독일어로 번역이 되고, 근데 그때까지도 이 전 유럽의 그 언어들이 문법이라든가 이런 게 제대로 잘 갖춰지지 않았는데, 독일어로 이 성경이 번역되면서 독일어 문법이 다 갖춰지고, 영어로 이 성경이 번역되면서 영어 문법이 다 갖춰졌다고 그래요. 그런데 특히 이제 이 킹 제임스 버전은 에라스무스라고 하는 그런 학자의 번역을 기초로 해서 이렇게 만들고, 또 구약은 마소라 사본으로 이렇게 했는데 굉장히 좀 번역이 잘 됐다 이렇게 인정하는 그런 번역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어떤 분들은 번역 중에서 킹 제임스 번역만 진짜 번역이고 딴 번역은 다 엉터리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최근에 있었습니다. 미국에도 있고 한국에도 있고. 그런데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킹 제임스 번역에도 오류가 많아요. 왜냐하면 에라스무스가 가졌던 사본, 그 신약적인 사본들도 잘못된 게 많고, 그렇기 때문에 번역에 오류가 많습니다. 또 옛날에 아직 고고학이라든가 모든 것이 다 발전되지 않았을 때에 성경 연구가 완전히 되지 않았을 때 번역된 것이기 때문에 여러 군데 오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오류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에요. 킹 제임스 번역만 여기들 어떻게 번역을 했냐면 성령과 물과 피라 이렇게 번역을 하지 않고 성부와 말씀과 성령이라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성부 하나님, 말씀 예수님, 성령 삼위일체 딱 맞아 떨어지죠. 그러니까 그렇게 읽으면 너무 이게 속 시원하다 말이에요. 왜냐하면 삼위일체가 예수님을 증거한다 이렇게 딱 되니까 얼마나 속이 시원해요. 그런데 그거는 틀린 번역입니다. 원문 자체가, 사본 자체가 조금 이렇게 잘못된. 사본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원래 이제 요한 일서 그러면 요한 사도가 썼던 그게 있을 거 아니에요. 원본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를 그거를 어떻게 전달을 했냐면 사람들이 다 필사체로 전부 써서 다른 책으로 써서 다 전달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지금처럼 무슨 뭐 포토카피를 할 수도 없고 무슨 인쇄를 하는 시대도 아니기 때문에 다 일일이 썼어요. 그러니까 다 그게 쓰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니까 원본은 다 너덜너덜해서 전부 없어지고 사본만 쭉 돌아다니게 됐는데, 이거를 쓴 거를 또 쓰고 또 번역해 쓰고 또 쓰고 하다 보면은 자연적으로 이제 오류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웬만한 사본은 다 95% 이상, 99% 일치하지만 어떤 부분에서는 조금 이렇게 잘못 번역이 되거나 잘못 필사를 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텍스트, 그 원문을 연구하는 그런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 학자들이 보면 어떤 것들은 의미 없이 똑같은 것이 두 번 기록되어 있어요. 아, 그거는 졸다가 두 번 썼구나. 아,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고, 어떤 것들은 조금 기분에 껄끄러우면 빠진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어떤 것이 더 원본인가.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지난번에 제가 한번 설교했습니다마는, 귀신을 예수님이 변화산상에 올라갔을 때 제자들이 어떤 귀신 들리는 아들을 데리고 와서 그 아들을 막 고쳐보려고 막 했는데 귀신이 나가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내려오셔서 내가 언제까지 너희를 참으리요? 이 믿음이 없는 자들아, 믿음이 없는 세대여, 이렇게 말씀하시고 쭉 꾸짖으시니 그 아들에게서 귀신이 나갔다. 그리고 나서 끝머리에 저녁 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님께 묻죠. 왜 우리들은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기도와 금식 외에 이런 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기도와 금식 외에, 여기서 이제 금식이라는 말이 우리 성경에는 빠져 있습니다. 기도 외에 이런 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요거 두 가지 서로 싸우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기도와 금식 외에라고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는데 금식하기 싫으니까 금식을 싹 빼고 기도 외에 이렇게 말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원래 기도 외에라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지들이 생각하기에 그래도 금식을 해야지 진짜 기도지 하고 금식을 집어넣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둘 다 그럴듯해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 보면은 기도 외에 그래놓고 맨 밑에 줄을 달아서 어떤 사본에는 기도와 금식 외에 이렇게라고 이제 설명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정도는 여러분 좀 이해해 주세요. 이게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약간 사본마다, 왜냐하면 수천 년이 지나오면서 굉장히 먼 거리를 그거를 다 전달을 하면서 그것을 다 손으로 써서, 그 당시에 쓴다는 것이 지금처럼 이렇게 연필로 쓰는 것도 아니고 그 파피루스라든가 양피지에 아주 어려운 펜을 가지고 한자 한자 쓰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그런 오류들이 조금 있다. 그 중에서 이제 이 킹제임스 버전은 사본의 오류다.
그래서 성부와 말씀과 성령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그건 맞지 않다. 그러면 물과 피와 성령이란 도대체 뭐냐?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물과 피와 성령이란 뭐냐? 첫째, 물은 성경 전체에서 육신을 상징합니다. 물은 육신을 상징해요. 물론 물로 씻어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 할 때는 물로 씻는 말씀이라든가 그런 것도 말씀하지만은 이 구원에 관한 말씀을 할 때는 특별히 육신을 상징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서 오셨다는 거죠. 왜 그렇게 해석하느냐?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요한복음 3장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니고데모와의 대화 가운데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느니라. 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물로 한번 태어나고 성령으로 한번 태어나지 않으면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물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다른 주장을 해요. 물과 성령으로 났다 할 때 이 물은 세례다. 세례를 받고 성령 세례 또 받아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물은 말씀이다. 말씀을 받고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왜냐하면 성경에 말씀과 성령이 두 기둥이기 때문에. 그게 다 뭐 이런 주장 저런 주장 맞을 수 있지만은 제가 해석하는 것은 물로 태어난 것은 사람이 육신을 가지고 태어난 것이요, 성령으로 태어난 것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게 한 것이다. 이렇게 저는 해석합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또 이렇게 해석하고 있고 저는 이 해석이 맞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 바로 뒤에 6절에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개를 연결해 보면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이게 딱 정확하게 맞잖아요. 사람이 육신으로 다 태어난 사람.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특별히 모든 만물이 물에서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만물이 다 물에서 나왔다. 그래서 베드로후 3장 보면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그러니까 창세기에 보면은 궁창이 있고 궁창에 물이 위에 물과 아래 물로 나뉘고 물에서 땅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생각하는 물은 지금 같이 우리가 먹는 이런 워터, 이런 그냥 먹는 물, 이런 물 정도의 개념이 아니라 모든 물질의 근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렇게 해석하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어떤 뭔가의 물질로부터 모든 것이 나왔다라고 생각한다. 그것을 물이라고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그 옛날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사람들이 다 뱃속에 어머니 그 뱃속 안에서 물 속에 있으니까 물에서부터 모든 것이 다 나오고 우리 몸의 70%가 다 수분으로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물에서 모든 것이 나온다라고 생각했으니까 물로 오셨다. 물로 난다라는 말은 육신으로 태어난다라는 말로 해석하는 것이 제일 맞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냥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 아니라 못을 박히시고 머리에 가시관을 쓰이고 죽어가실 때에 어떤 로마 군병이 창을 찔러서 그 허리를 찌르니 물과 피가 다 쏟아졌더라. 이렇게 물과 피가. 왜 물과 피가 쏟아졌다고 그랬나? 그냥 피가 다 쏟아졌다 그러지 않고. 실제로 물이 나왔겠지만은 그 개념이 신약시대에 어떻게 받아들여졌느냐? 예수님이 육신으로 확실히 오셔서 육신적으로 다 죽으셨다라는 것을 뜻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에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셨다고 하는 이 개념은 굉장히 초대교회에서부터 중요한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셔야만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우리 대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냥 환상으로 나타나시거나 어떤 다른 걸로 오신 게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하나님이 육체를 입고 오셨다. 그래야만 제물이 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야만 우리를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줄 수 있다. 그래서 물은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을 대표하여 희생제물로 드려졌다. 예수님은 인간과 같은 자리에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입니다. 피란 뭐냐? 피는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희생제물 되신 것을 상징한다. 로마서 6장 23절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죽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레위기 17장 11절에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피는 피로 갚아야 된다. 또 히브리서 9장 21절에 22절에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구약의 제사는 피의 제사입니다. 왜 피로 우리 제일 잘 아는 가인과 아벨과 가인의 제사가 창세기 4장에 처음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헷갈리는 거죠. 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는가? 가인은 농사 짓는 자라서 추수를 해서 남은 곡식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목축을 하는 그런 자라서 양을 잡아서 양의 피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다. 거기에 다른 설명이 없어요. 다른 설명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가인이 화가 나죠. 왜 내 제사를 안 받았느냐. 근데 거기서 히브리서에 딱 하나 나왔는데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렸다. 그러면 가인은 거꾸로 생각해보면 믿음이 없이 온전한 제사를 드리지 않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가인이 드린 제사가 왜 온전한 제사가 아니었을까? 이런 의문이 생기는 것입니다. 성경이 다 잘 기억이 나시죠? 할렐루야. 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성경을 안 찾아봐도 말만 해도 다 벌써 머릿속에 쫙 이게 들어있는 줄 알고 실력이 있는 줄 알고 제가 쫙 설명하는 거예요. 아침부터. 왜 그랬을까? 믿음이 없다는 게 도대체 뭐냐? 가인이 뭐가 벌써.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리라고 하실 때 그 제사를 드리라고 누구에게 가르쳐 줬을까요? 누구에게 말씀하셨을까요? 가인과 아벨에게 직접 말씀하셨거나 아니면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겠죠. 그러니까 아담이 하나님께 제사를 먼저 드렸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아담이 그것을 어쨌든 자식인 가인과 아벨에게 가르쳐 줬단 말이에요. 그럴 때 어떻게 제사를 드리라고 가르쳐 줬을 것입니다. 왜냐? 곡식으로 제사를 드리는 건 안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나중에 레위기에 보면 7개, 5개의 5대 제사가 나오는데 번제, 그 다음에 번제 다음에 소제, 그 다음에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 5개가 나오는데 번제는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고 소제는 곡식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예요. 감사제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소제를 드린다는 것이 뭐 안 된다 그런 건 없어요. 그런데 처음 하나님께 돌아갈 때 그 제사를 드리는 것은 속죄의 제사라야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동물을 잡아서 피를 흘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가인은 온전하게 그렇게 드리지 않았다. 왜? 가인은 농사 짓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농사 짓는 자에게 소는 몇 개 없잖아요. 그렇죠? 몇 마리 없잖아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소를 죽여버리고 나면 밭은 누가 갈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고 뭐 꼭 소로 드리면 되나? 곡식으로 드려도 마찬가지겠지 라고 드렸다는 거예요, 가인은. 그러니까 히브리서에 믿음이 없이 드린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지금 받으셔야 되는 이유는 제사를 드려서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는데 무슨 제사를 드려야 되느냐? 피의 제사를 드려야 된다고 말이에요. 왜? 그들의 생명이 다 죽었기 때문에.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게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자기의 죄를 동물에게 뒤집어 씌우고 그 동물이 하나님 앞에 죽음으로, 대신 죽음으로, 내 죄를 지고 대신 죽음으로 죄를 사함받게 한 것이 구약의 제사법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갖고 죽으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고 사도 요한이 요단강에 나타나셨을 때 뭐라고 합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어린 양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지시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된다. 그게 뭐냐? 하나님 앞에 제사로 드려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양을 잡거나 소를 잡아갖고 제사를 드리지 않는 이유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이 오셔서 인간의 대표가 되셔서 하나님 앞에 제사로 드려졌기 때문에 한 번에 단번에 모든 사람의 죄를 다 사하는 제사로 드려졌기 때문에 그 제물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가 그 제물에 함께하여 하나님 앞에 영원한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제사를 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에 나오는 제사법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것을 신구약에서 완벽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요일마다 공부하는 성막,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지으라고 하신 그 화려한 성막은 바로 제사를 드리는 곳이었고 하나님이 인간을 만나시는 곳이었다. 근데 이제 다음 주에는 번제단을 배울 텐데 번제단은 피가 낭자하는 곳이에요. 피를 뿌려갖고 그 잔인하게 동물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태워드리는 그런 곳이 바로 번제단입니다. 그렇게 예수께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심판당하셨다. 그 의미가 바로 이 피라고 하는 단어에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성령이 왜 여기서 나오느냐? 이 진리, 예수께서 육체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다라고 하는 이 진리는 오직 성령으로만 깨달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거 나가서 전도하면 사람들이 잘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성령이 임하셔야만 이 깨달아져요, 여러분. 참 신기하죠. 저도 뭐 처음에 어렸을 때 교회도 다니고 또 교회에 와서 말씀도 듣고 우리 집사람하고 사귀면서 성경도 읽어보고 이렇게 했지만 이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들으면 무슨 뭐 물피? 뭐 피 흘린다고 뭐 예수님이 내 죄를 사해줘? 그런 게 어딨어. 사람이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지. 다 세상 사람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은혜로 어느 날 내가 하나님 앞에 참 낮아졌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성령께서 나에게 임할 때, 이게 깨달아진다고 말해요. 이 사실이. 여러분, 교회를 오래 다니시는 분 중에서도 아직 이 대속의 원리를 깨닫지 못하거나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도 많아요.
우리 이 기독교 가운데 사회운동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 대속의 은혜 이런 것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착한 일을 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그러는 게 그게 그리스도의 정신이고 그런 사랑의 정신으로 교회가 서야 된다. 이것만 주장하지 대속의 은혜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다. 자유주의 그런 사람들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다. 깨달아지지 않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고 성경을 읽으면서도 이게 그건 다 옛날에 무슨 신화와 같은 얘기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진리는 기독교의 우리가 예수 믿는 도의 핵심이에요. 핵심. 사랑이라든가 무슨 뭐 이런 거라든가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준다든가 선행이라든가 이런 것은 다 부수적으로 나오는 것이고, 예수를 믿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내 죄를 고백할 때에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로 하여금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고, 그때 그분의 영과 내가 하나가 돼서 내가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에 간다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또 내일 아침에 이 말씀을 같이 묵상하겠습니다만 이 진리는 기독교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어제까지 살인자 강도질을 하고 했던 사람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가면서 주여 당신이 오늘 낙원에 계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라고 말할 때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마지막 순간에 다 지금까지 인생에 죄만 짓고 살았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십자가 위에서 같이 달린 두 강도가, 한 강도는 예수님을 붙들고 천국에 가고 한 강도는 지옥에 갔다가 말이에요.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그걸 보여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 두 강도를 하나님이 출연시키신 거예요. 똑같은 강도야. 똑같이 죄를 졌어. 똑같이 벌을 받아서 똑같이 십자가에서 지금 죽어가. 비참하게 인생을 마쳐. 그런데 마지막 순간에 한 사람은 예수를 저주하고 지옥으로 가고 한 사람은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예수님을 붙잡아서 천국 갔다. 요걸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내일 아침에 또 연속해서 말씀 묵상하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착하게 살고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천국 가는 것이 절대 아니고 예수 그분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의 은혜로 깨달아져서 그분을 붙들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삼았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 간다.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정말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할 수가 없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만이 인간적 이론과 하나님 앞에 높아진 마음을 깨뜨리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 가운데 우리의 육신을 굴복시켜서 하나님 앞에 참 거룩하고 아름다운 삶으로 영광 돌려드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큰 은혜와 축복으로 다가오게 하는 모든 우리들의 신앙 삶의 그 뒤에는 성령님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충만하게 임하셔서, 어제 그저께 제가 말씀드렸죠. 어떻게 하면 성령으로 충만한가? 성령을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정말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갈 때, 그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한다. 오늘 이 말씀을 더 이 진리를 확실하게 깨달아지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그래서 오늘도 믿음의 확신 가운데 승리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